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의 전망과 가격 추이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건데요. 주말을 포함해 비트코인이 가격 하락을 단기적으로 이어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 코인은 여태까지 추세를 깨지 않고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완벽하게 상승으로 준비를 하기 위한 전형적인 상승 패턴의 준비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시장에서는 정말 좋은 소식들, 그리고 상승만을 기대할 수 있는 좋은 호재들마저 폭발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시바이누 코인 단기 보유자들의 매수로 32% 상승한 시바이누 코인, 이 상승세는 계속해서 유지가 가능할까? 시바이누 단기 보유자들이 물량 보유 평가에 따르면 지난 30일 동안 20%가 증가했고, 이러한 거래자들의 상당 부분 보유는 종종 자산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게 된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대규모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다고 나오고 있죠. 시바이누의 대규모 거래량이 최근 24시간 동안 109%가 증가하면서 고래들의 매수 혹은 매도 활동이 활발해졌음을 의미하고 있다. 우리가 차트를 보아도 알 수 있는 사실이지만 차트 안에서는 이렇게 고래들의 매집 패턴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사 내용이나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계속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또 어떤 게 가능하냐? 10월달에 본격적인 랠리가 나올 수 있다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시바이누 팀은 사상 최고치의 경신 가능성을 예고하며 낙관론을 재점하고 있는 상황이다. 제가 그동안 시바이누가 커다랗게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항상 빠짐없이 말씀드렸던 내용이 바로 생태계였습니다. 탕탕한 생태계나 커뮤니티가 구축되어 있는 코인들은 가격이 떨어지려고 할 때는 방어를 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가진 이 자산이 상당한 비전을 갖고 상승해주기를 바라기 때문에 이를 지탱해주는 세력 또한 굉장히 커다란 힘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이번 커뮤니티에 대한 믿음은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한 모습이기 때문에 미래는 불확실하면서도 시바이누 코인의 잠재적 랠리를 둘러싼 기대감은 여전히 분명하다. 다른 애널리스트들도 이런 식으로 지금 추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오고 있죠. 보수적 추정부터 극단적인 낙관론까지. 그리고 2025년에는 가격 예측이 무려 목표가가 0.01달러입니다. 지금 달러 가치로 봤을 땐 앞에 공 두 개가 더 붙게 된다는 의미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목표가가 적어도 앞으로 1000% 이상은 더욱더 상승을 해줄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뭐냐? 지속적으로 생태계 확장이 일어나고 있고 토큰 소각률이 발생하고 있으면서 고래들의 매집세가 들어오게 되면 시바이누 코인은 지금 차트에서 정말 유리한 상황을 보여줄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무엇이냐? 앞으로 그러한 유리한 차트를 만들어 가기 전에 우리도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가장 유리한 구간에서 매수를 끝내야만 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들은 앞으로 수익을 어떻게 만들어가면 될지를 말씀드릴 테니까 이번 시간에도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가장 유리한 저점 매수 기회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않고 공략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멤버분들이 많이 참고해주시는 텔레그램 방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죠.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도록 영상의 화면이나 댓글의 입장 방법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여러가지 정보를 활용하시면서 공부도 할 수 있고, 이렇게 그날그날의 정리된 시황 체크나 현물거래나 선물거래의 실시간 신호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카테고리를 세부적으로 나눠놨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내용들을 참고하시면서 함께 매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안전하게 매매를 하실 분들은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러한 신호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신다면 혼자서 매매하는 것보다 훨씬 더 수익 수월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어서 본론을 바로 말씀드릴 테니까 여기서부터 함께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시바이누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일봉상 보여주고 있는 추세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앞전에 골든 크로스가 확실하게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추세가 만들어졌죠. 확실히 상승 채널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아슬아슬하게 추세를 유지해주면서 현재는 추세의 마지막 지지선을 살짝 이탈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는 현재까지도 탄탄하게 중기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죠. 이렇단 얘기는 높은 확률로 추세를 지켜가면서 추가적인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지지 구간까지도 자리를 이탈하지 않은 상황이죠. 결국엔 여기를 지켜주면서 반등을 한번 해줬고 단기 수익 실현이 한번 떨어졌지만 역시나 어제 꼬리를 달면서 지켜준 자리 또한 0.0285 구간을 지켜줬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에는 이 자리를 확실하게 한번 더 지지를 해주고 상승을 해줄 수 있다면 그대로 출발을 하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노릴 수 있는 매수 자리는 딱 한 군데밖에 나오지가 않죠. 자, 이거는 단기 추세를 보면 답을 알 수가 있겠죠. 4시간 봉에서는 먼저 단기적인 하락 추세가 만들어지면서 단기 하락 channeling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1시간 봉도 보시면 마찬가지지만 앞전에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추가적인 하락 채널이 만들어진 상황이다. 자, 그러면 일봉 추세에서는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 추세에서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가 되는 시점에서 속도가 붙기 시작하겠죠. 그 자리는 정확히 어디가 될 수 있어요? 1시간 봉에서의 장기 평선을 돌파해주는 자리인 동시에 4시간 봉에서의 골든 크로스를 이루며 수평 저항선을 돌파해줄 수 있는 자리인 0.02379원이다. 이 자리가 바로 우리가 기다렸다가 정확하게 매수를 해야만 하는 가장 유리한 자리입니다. 이때는 단기 추세마저 매수세로 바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고래들의 상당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자리겠죠. 따라서 단기 추세가 하락 추세인 지금 상황에서는 절대로 매수하지 마시고 한 번 더 커다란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돌파 자리인 이 자리를 반드시 지켜주시길 바라면서 반드시 상승세에 유리한 매수세가 들어올 때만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추가 타점을 따로 드릴 거예요. 그 자세한 타점들은 실시간 정보와 함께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신호로 바로바로 알려드릴 거니까요. 정확한 자리나 빠른 참고가 필요하신 분들은 실시간 신호방을 잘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면서 저는 다음번에도 더욱더 유리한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